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부터 팔월 이십팔일까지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이 기간 동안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리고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사월 구일 만 구천구백육십 원을 기록하며 최저점을 찍은 이후 상승 흐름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이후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가며 유월 삼십일엔 칠만 이천이백 원까지 도달했고 이 구간에서 최고가를 형성했습니다. 무려 이백십오 퍼센트의 상승폭이 나타난 셈이죠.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유월 이십삼일에 기록한 거래량 고점입니다. 이날 약 이천팔백삼십육만 주의 대규모 거래가 이뤄졌고 이는 시장 참여자들의 주목이 극대화된 시점이었습니다. 현재 주가는 육만 이천구백 원으로 고점 대비 약 십이 퍼센트 하락한 위치에 있으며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 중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단기, 중기, 장기 관점으로 나눠서 이동평균선, 거래량, 지지 저항, 캔들 구조 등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이동평균선 배열입니다. 현재 차트엔 오 일, 이십일 일, 육십 일, 백이십일 일 이동평균선이 표시되어 있으며 이 지표들은 주가의 흐름과 추세를 파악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우선 오월 중순부터 유월 말까지는 모든 이동평균선이 전형적인 정배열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이는 상승 추세가 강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였고 실제로 주가도 이를 반영하듯 급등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오일선이 이십일선 위에, 이십일선이 육십일선 위에, 다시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 위에 정렬된 구조는 상승 추세의 교과서적인 모습이라 할 수 있죠. 하지만 칠월 이후부터는 양상이 달라졌습니다. 주가는 고점을 형성한 이후 박스권에서 횡보하거나 이따금 하락하는 흐름을 보였고 이로 인해 단기 이동평균선인 오일선과 이십일선은 점차 완만한 형태로 눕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엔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하향 이탈하는 모습도 포착됐고 육십일선은 여전히 우상향 곡선을 유지 중입니다. 백이십일선은 아래쪽에서 천천히 올라오고 있으며 현재까지는 장기적인 지지 기반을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는 유월 이십삼일의 급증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약 이백팔십삼만 주라는 이례적인 거래량이 발생한 이날은 단순한 가격 상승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매수세가 집중적으로 유입되며 강한 상승 에너지를 분출했지만 동시에 대규모 이익 실현도 함께 나타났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후 거래량은 점차 감소세를 보이며 가격이 일정 구간에서 정체되는 모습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힘의 소진이라기보다는 다음 방향성을 정하기 위한 에너지 축적 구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줄어든 상황에서 주가가 급락하지 않고 버티는 구조는 하방 압력이 크지 않다는 신호로도 받아들여집니다.
이제 캔들 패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삼월부터 유월까지는 장대 양봉이 빈번히 출현하며 상승 기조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오월 이후로는 조정이 들어오더라도 하락폭이 제한적이고 곧바로 반등하면서 새로운 고점을 형성하는 계단식 상승 구조가 나타났습니다. 반면 칠월부터는 장대 음봉과 양봉이 혼재되며 혼조 양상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상승 추세가 일시적으로 멈춘 구간으로 이때부터 수급이 갈리기 시작했음을 보여주는 구조입니다. 최근엔 단기 이탈을 시도하는 음봉이 나타났지만 그 직후 곧바로 회복하는 V자 반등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반등은 단기 매수세가 여전히 살아있음을 시사하며 시장의 민감한 반응이 반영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지지선과 저항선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강력한 저항선은 칠만 이천이백 원입니다. 이 가격은 사상 최고가이며 돌파에 실패하고 여러 차례 밀려난 이력이 있어 기술적으로는 강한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가격을 재돌파하지 못하고 밀릴 경우 중기 지지선인 육십일선 부근이 하방 테스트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구간은 대략 오만 칠천 원 전후로 최근 몇 차례 지지 테스트를 받은 가격대입니다. 만약 이 지점마저 이탈하게 될 경우 다음 하락 가능성은 백이십일선 부근까지 열리게 됩니다. 현재 백이십일선은 사만 사천 원대에 위치하고 있으며 중장기적 추세를 유지하기 위한 마지막 방어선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상방으로는 육만 구천 원대에서 단기 저항이 형성된 모습이며 이 구간을 돌파할 경우 다시 칠만 원선 재진입을 노려볼 수 있겠죠. 보조지표는 현재 차트에 표시되어 있지 않지만 주가 흐름과 거래량을 통해 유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알에스아이 상대강도지수의 경우 유월 말 고점 형성 당시엔 과매수 구간인 팔십 이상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이후의 자연스러운 조정 흐름과 일치하는 구조입니다. 엠에이씨디 이동평균 수렴 확산 지표는 오월부터 유월까지 강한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을 것으로 예상되며 칠월부터는 데드 크로스 위험이 나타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특히 최근 반등이 실제로 엠에이씨디 선의 반등까지 동반한 것이라면 다시 상승 추세로 회귀할 가능성도 존재하겠죠. 패턴 측면에서 보면 cup and handle 패턴이 일부 형성 중인 모습도 관찰됩니다. 사월부터 유월까지는 둥근 컵 형태로 고점을 향해 상승했고 칠월부터는 손잡이 구간에 해당하는 조정이 진행됐습니다. 이 패턴이 완성된다면 칠만 원선을 돌파하는 강세 시나리오도 기술적으로는 유효해집니다. 다만 이를 위해선 반드시 거래량의 두 배가 필요합니다. 거래량 없는 돌파는 실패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추가적으로 볼린저 밴드와 같은 변동성 지표를 고려했을 때도 현재 주가는 중심선 위쪽에 위치해 있으며 밴드 폭이 점차 좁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향후 변동성 확대를 예고하는 신호일 수 있으며 곧 방향성이 분출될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지금까지의 흐름을 종합해보면 현재는 명확한 방향 전환의 기로에 서 있는 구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점 대비 조정폭이 크지 않으며 주요 이평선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는 상승 흐름의 연장이 가능한 시나리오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지지선을 이탈할 경우 하락 전환도 열려있는 만큼 보수적인 접근과 기술적 신호 확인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다음 피피티 설명을 하기 전 잠깐 중요한 말씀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 보이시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넘기지 마세요. 이건 여러분이 그냥 지나쳐선 안 되는 정보입니다. 오늘 제가 직접 소개해드릴 내용은 단순한 추천도 아니고 누가 대신 말해주는 광고도 아닙니다. 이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구조고 제가 직접 말하는 거예요. 책임지고 소개하는 겁니다. 영상에 뜬 이 이미지 하나만 제대로 보셔도 지금 여러분 계좌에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 감이 오실 겁니다. 여기 보세요. 눈에 확 띄는 이 빨간 글씨, 백 퍼센트 무료. 그냥 무료도 아니고 백 퍼센트 완전 무료입니다. 요즘 세상에 뭐 하나 얻으려면 다 돈이잖아요. 정보 하나 얻으려고 가입비 내고 종목 하나 알려달라 하면 유료 결제하라 그러고. 그런데 여기선 아닙니다. 가입비도 없고 조건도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딱 그걸로 시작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느냐고요? 그 이유 오늘 이 영상에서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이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지금 문자 보내세요. 기회라는 두 글자만 진짜 별거 없어요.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 계좌에 빨간불이 켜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문자 한 통이면 시작이고 나머지는 제가 다 도와드립니다. 단타부터 중장기 투자까지, 포트 구성부터 종목 선정까지 다 해드립니다. 여기 카카오톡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텔레그램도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그냥 채널 하나 눌러서 들어오시는 순간 그날부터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제가 매일 시장을 분석하고 종목을 선별하고 시황을 정리해서 바로바로 알려드립니다. 지금도 수백 명이 함께하고 계세요. 제가 직접 관리하고 있어요. 수익 나신 분들 후기? 너무 많아서 다 못 보여드릴 정도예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지금 여러분 차례라는 거예요. 제가 주식 시작했을 때 솔직히 말해서 저도 맨땅에 헤딩이었어요. 인터넷 돌아다니는 정보들 뒤적이고 유튜브 영상 따라 하다가 손실만 늘고 뉴스 하나에 흔들리고 테마주라 해서 들어갔다가 물리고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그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먹었습니다. 진짜 도움되는 정보, 실전에서 통하는 전략, 이걸 내가 직접 전하자. 그렇게 만들어진 게 지금 이 구조예요. 어, 제가 드리는 급등 종목 아무거나 던져드리는 거 아닙니다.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차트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뉴스가 어떤 흐름을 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체크한 다음에 타점 잡아서 알려드립니다. 단타 원하시는 분들께는 장중 시세 나올 수 있는 종목을 바로바로 드리고요. 스윙이나 중장기 원하시는 분들껜 기업의 성장성과 재료를 분석해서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드려요. 그냥 추천만 하는 게 아니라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다 잡아드립니다. 여기 써있는 말 보세요. 경제적 자유, 포트 관리, 노후 대비. 이게 그냥 문구가 아니에요. 실제로 이 시스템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시작하신 분들이 계시고 은퇴 자금 마련에 성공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분들이 저한테 뭐라고 하시냐면요. 왜 이제야 알았을까? 라는 말 제일 많이 하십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다가 뭐 문자 하나 보내보고 채널 들어와서 몇 주 같이 해보니까 다르게 보이더라는 거죠. 진짜 수익 나는 구조가 뭔지 그제야 눈에 들어온다고요. 혹시 지금 손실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계좌에 마이너스만 가득하고 뭘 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그럼 더더욱 문자 보내셔야 합니다. 보유 종목 진단도 해드리고 손절해야 할 건 단호하게 알려드리고 가져가야 할 종목은 타이밍 잡아서 같이 가져갑니다. 그냥 종목 추천이 아니라 포트폴리오 자체를 리빌딩 해드립니다. 그래서 수익이 구조적으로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단타로 수익 챙기고 중장기로 안정된 수익 쌓고 그렇게 계좌 흐름 자체를 바꾸는 겁니다. 매일 아침엔 장전 전략, 점심엔 특징주 정리, 오후엔 종가 베팅 종목, 장 마감 후엔 복귀까지. 하루 종일 정보가 끊기질 않아요. 여러분은 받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 정보를 토대로 매매하시든 참고하시든 어떻게 하시든 다 자유예요. 중요한 건 그 정보가 실시간이고 정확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나는 초보라서 안 될 것 같은데라고 생각하셨다면 더더욱 오셔야 합니다. 지금 채널에 계신 분들 중에 이십 대 사회초년생부터 육십 대 주부까지 계세요. 그분들 다 처음엔 나 같은 사람도 될까 하셨던 분들이에요. 근데 지금은 다르게 말씀하세요. 왜 진작 안 했을까? 혼자 하지 말고 일찍 같이 할 걸 그랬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주식은 절대 혼자 하면 안 돼요. 혼자 하면 외롭고 불안하고 결국 무너집니다. 그런데 같이 하면 달라집니다. 제가 바로 그 같이 해드릴 사람이에요. 수익이라는 건 결국 정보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어디서 누구에게 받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저는 매일 장 시작 전부터 장 마감 후까지 시장 흐름을 체크하고 세력 매집 패턴, 공시 분석, 뉴스 흐름까지 다 정리해서 알려드려요. 여러분이 혼자선 절대 접근 못할 정보들 이 안에 다 담겨 있어요. 단기 이슈로 급등 나오는 종목, 호재 있는 종목인데 아직 세력 진입 안 된 초기 타점, 그런 것들 실시간으로 바로 드려요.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도 좋은 기회라는 겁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 조정이 올 때, 그 타이밍에 준비한 사람만이 진짜 수익을 냅니다. 이미 오른 종목은 늦어요. 지금 저점에 숨어있는 종목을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걸 제가 도와드립니다. 차트, 수급, 재료, 뉴스 다 보고요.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지까지 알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문자 앱 켜시고 기회라고 단 두 글자만 보내세요. 그러면 그 순간부터 제 팀이 움직입니다. 여러분께 필요한 정보, 맞춤형 전략, 리딩 시스템까지 바로 적용됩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검색하셔도 되고요. 링크 요청하시면 바로 보내드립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이미 마음속에 변화에 대한 갈증이 있다는 거예요, 매거요. 근데요, 변화는 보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움직여야 바뀝니다. 실행 없는 기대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오늘 문자 한 통이 여러분 계좌의 흐름을 바꾸고 삶의 리듬을 바꾸고 미래의 결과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 첫걸음 제가 도와드릴게요.
주식나라 급등공주, 제가 직접 여러분 계좌에 빨간불 들어오게 만들어드릴게요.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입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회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세요. 이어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최근 주요 이슈와 이를 기반으로 한 향후 전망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시금 집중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과연 지금 시장이 주목하는 포인트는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변수들이 주가와 기업 실적에 영향을 줄지 논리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이슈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지난 수개월 동안 원전, 수소, 풍력 등 다양한 신사업이 다시 조명을 받으면서 국내외 투자자들에게 매우 강한 관심을 끌어왔습니다. 이 관심의 중심엔 정부 정책, 수출 수주 기대감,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확대 전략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이슈는 원전 산업 부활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이후 국내 탈원전 정책이 공식 폐기되며 원전 생태계의 복원이 본격화됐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자로 주기기 제작 분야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진 국내 유일 기업으로 관련 수혜의 중심에 서 있는 상황이죠. 특히 최근 국무회의와 산업부 발표에서 원전 관련 예산이 대폭 확대됐고 향후 십 년간 국내 팔 기 이상 신규 원전 건설 계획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또한 이미 예정된 신고리 오, 육 호기, 신한울 삼, 사 호기 프로젝트 역시 진행에 속도가 붙고 있으며 이에 따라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기기 수주 기대감은 실체화되는 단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해외 원전 수출 확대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체코, 폴란드, 사우디 등 다양한 지역을 대상으로 수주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폴란드와 체코 원전 프로젝트는 한국형 에이피알 천사백 수출 가능성이 높은 후보로 꼽히고 있으며 산업부와 한국전력, 한국수력원자력 등과 함께 일괄 수출 추진 중입니다. 이 중 체코의 경우 이미 실사단이 한국을 방문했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주기기 공급 후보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출 규모는 건당 수조 원에서 수십조 원에 달할 수 있기 때문에 수주에 성공할 경우 실적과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세 번째 이슈는 수소 사업의 확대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수소터빈, 수소 생산, 수소 액화 설비 등 다양한 수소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있으며 최근 정부의 청정수소 정책과 연계해 기술력을 입증해가고 있습니다. 특히 수소혼소, 가스터빈 기술에서 의미 있는 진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수소 혼소 기술을 올해 내로 완료하고 이후 백 퍼센트 수소 연소 기술도 이천이십칠 년까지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는 향후 수소 발전이 본격화될 경우 두산에너빌리티가 핵심 공급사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부분입니다. 네 번째 이슈는 해상풍력 및 신재생 에너지 진출 확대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국내 해상풍력 시장에서 대형 터빈을 개발해 상업화한 몇 안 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엔 팔 메가와트급 풍력 터빈을 상용화했고 현재는 십이 메가와트 이상 대형 모델까지도 설계 개발 단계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정부가 재생에너지 삼십 퍼센트급 달성을 공식 발표하면서 해상풍력 신규 프로젝트도 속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두산에너빌리티의 풍력 사업도 중장기적으로 수혜가 예상됩니다.
특히 전북 서남권, 울산, 제주 지역의 프로젝트는 기술력과 납기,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 두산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러한 최근 이슈들이 향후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전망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국내 원전 수주 전망입니다. 신한울 삼, 사 호기의 본공사 착공 시점이 올해 하반기로 예상되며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미 일조 원 이상 규모의 기자재 제작 계약을 확보한 상황입니다. 향후 정부의 신규 원전 확정 여부에 따라 추가 수주도 가능하다는 점에서 국내 원전 수주 모멘텀은 올해와 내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해외 수출 쪽에서는 폴란드 원전 결과 발표가 하반기 내 결정될 예정인데요. 경쟁은 미국, 프랑스, 한국 삼 파전으로 전개되고 있으며 기술력과 공급 이력 면에서 두산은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수출 확정 시 주가에 미치는 단기 충격은 물론 중장기 매출원 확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이슈 추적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수소터빈 사업 전망입니다. 올해 두산에너빌리티는 오십 퍼센트 수소 혼소 시험을 완료하고 실증 설비 구축도 마무리 단계에 들어섭니다. 이는 향후 발전 공기업과의 실증 연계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며 정부의 수소발전 의무화 제도가 본격 도입되면 연료전환 시장에서 의미 있는 비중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백 퍼센트 수소 전소 기술이 확보되면 두산은 수소터빈 글로벌 선두 진입을 노릴 수 있는 입지를 확보하게 되며 이에 따라 수소 관련 valuation 역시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해상풍력은 중단기적으로는 다소 제한적인 실적이지만 중장기적으로 정책 연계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성장 카테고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알이백 기업들과의 제휴, 발전 공기업과의 시범단지 참여 등이 현실화될 경우 풍력 모듈 및 기자재 부문의 실적 반영이 가시화될 것입니다. 한편 투자자들이 주의해야 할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유상증자와 재무구조 개선 이슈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과거 두산중공업 시절에 자금 부담이 남아있는 상태이며 공격적인 알앤디 및 인프라 투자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향후 자금 조달 리스크는 완전히 해소된 상태는 아닙니다. 이에 따라 외부 환경 변화에 따라 주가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으며 중장기 투자자라면 재무 건전성 개선 흐름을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 해외 프로젝트 수주 실패 시의 충격, 국내 정책 변동성 등도 항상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요약하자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정책, 기술, 수출이라는 세 가지 축에서 중장기 성장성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 이슈들은 단기적인 모멘텀과 중장기 전략을 동시에 제공하고 있으며 각 영역에서 실제로 사업화가 본격화되는 시점에 따라 투자 매력도는 점진적으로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향후에도 주요 프로젝트의 입찰 결과, 정부의 예산 배정 방향, 수소 발전 로드맵 확정 등 여러 변수들이 존재하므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하다는 점을 함께 강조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이 화면 속 문구 중 딱 하나라도 마음에 꽂히셨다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할 이유 충분합니다. 세력 매집 종목을 알고 싶다? 타이밍 잡기가 어렵다? 손실 회복이 필요하다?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영상에서 드리는 메시지는 여러분의 계좌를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 한 가지 의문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왜 나는 항상 늦을까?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를까? 왜 수익 내는 사람은 극소수고 대부분은 손실을 볼까? 바로 그 이유, 오늘 이 이미지에 다 들어있습니다. 제가 직접 추천하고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정확한 타이밍과 실전 전략을 공유하고 있는 이유도 바로 여러분이 그 늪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이 이미지를 보시면 좌측엔 매수 리포트, 우측엔 매도 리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엔 수많은 투자자분들이 뼈저리게 느끼는 네 가지 고민이 적혀 있죠. 세력의 매집 종목을 알고 싶다. 타이밍 잡기가 어렵다. 손실 회복이 필요하다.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 네 가지. 주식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세력 매집 종목을 알고 싶다. 세력. 흔히 말하는 큰손, 기관, 외국인. 이들의 움직임을 미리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들은 절대 눈에 띄게 매집하지 않습니다. 일봉으로는 보이지 않고 거래량이 흔적만 남기죠. 그 흔적을 읽는 기술, 즉 세력 매집 신호를 읽는 힘이 바로 수익을 만드는 사람과 계속 손실만 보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마다 세력의 수급 포착을 기반으로 단기 급등이 가능한 종목을 선별해 드립니다. 여기 이미지에 나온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을 추천할 때 이미 거래량이 평소 대비 세 배 이상 터졌고 그 안에 세력의 시그널이 있었습니다. 그걸 분석해서 목표가와 손절가까지 명확하게 드린 거죠. 다음으로 두 번째, 타이밍 잡기가 어렵다. 이 종목 올라갈 것 같은데 지금 들어가도 되나? 떨어지면 어쩌지? 조금만 기다릴까? 이미 올랐는데 지금은 너무 늦었나? 이렇게 머뭇거리다 보면 결국 매수는 고점에서 하게 되고 손절은 저점에서 하게 됩니다. 왜냐고요? 타이밍은 감으로 잡는 게 아니라 데이터와 패턴, 그리고 실전 경험으로 잡는 거니까요. 이 화면에 보시면 제가 제시한 진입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가 나옵니다. 이건 그냥 느낌으로 쓰는 숫자가 아닙니다. 기술적 분석, 수급 흐름, 매물 대 지지저항 분석을 모두 종합해 여기선 사도 되고 여기선 팔아야 한다는 전략이 집약된 지점입니다. 이렇게 되면 머뭇거릴 필요가 없습니다. 확실한 타이밍이 눈앞에 있으니까요. 세 번째, 손실 회복이 필요하다. 여러분 계좌, 지금 마이너스 몇 퍼센트인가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아니면 그 이상? 지금 물려있는 종목이 두세 개 이상이시라면 손실 회복이 아니라 심리 회복부터 하셔야 할지도 모릅니다.
저도 과거에 그렇게 망가진 계좌를 본 적 있습니다. 그때 느꼈어요. 단순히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무너진 멘탈을 다시 세우는 게 먼저다. 그래서 저는 손실 회복을 단순히 급등주로 한방계가 아니라 계획적인 전략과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으로 풀어나갑니다. 이미지 오른쪽을 보시면 카카오페이의 매도 시점에서 목표가 도달 완료라는 문구가 있죠. 그 시점에서 수익을 확정짓고 다음 종목으로 이동할 수 있어야 계좌가 회복되고 다시 상승 궤도에 올라섭니다. 이걸 혼자 하긴 정말 어렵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마지막 네 번째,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한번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는 그걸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해내는 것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삼십 퍼센트 먹는 것보다 매주 삼에서 오 퍼센트씩 쌓아가는 수익이 훨씬 안정적이고 훨씬 빠르게 계좌를 키웁니다. 꾸준함은 단타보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꾸준함이 있는 투자자는 시장이 흔들려도 멘탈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결국 계좌는 그 지속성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께 매일 단기 유망 종목을 드리고 그에 따른 실시간 대응까지 도와드립니다. 영상 속 이 이미지처럼요. 매수 리포트부터 매도 타점 보고서까지 모든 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여러분은 단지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카톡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텔레그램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언제든 소통 가능합니다. 실제 운영 중인 리딩방에서는 지금도 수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전략을 받고 단타가 아닌 시스템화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 영상 보시는 여러분, 혼자서 계속 손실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이 기회로 방향을 바꾸시겠습니까? 세력 종목을 알고 싶다. 타이밍을 알고 싶다. 손실을 회복하고 싶다. 꾸준히 수익을 만들고 싶다. 그렇다면 이 번호 저장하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기회! 라고요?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종목이 아니라 실행력 있는 전략입니다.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숫자로 검증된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건 구독자 여러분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런 정보가 왜 무료냐 며 놀라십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저는 실력으로 증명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주식에서 가장 큰 비용은 손실이 아니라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 인생의 두 번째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망설임은 손실을 부르고 결단은 수익을 부릅니다. 기회라는 두 글자 지금 보내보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카톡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텔레그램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끝까지 보신 여러분, 이건 더 이상 우연이 아닙니다. 이 영상이 끝나는 이 순간 여러분의 계좌는 바뀔 수 있습니다.